오늘의 주제는 단 하나의 정신이라고 제목을 정해봤습니다. 오늘 세 번째 시간이죠. 단 하나의 정신입니다. 가볼게요. 페이지 이십칠 페이지에 원래의 제목은 성공은 반드시 단서를 남긴다라고 하고 그 밑에 이런 글이 있습니다. 미국의 장군 조지 패튼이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스스로 결정한 단 하나를 위해서 노력하는 외골수가 되어라. 어떤 거요? 스스로 결정한, 내가 뭔가 결정을 했어요. 그 하나를 위해서 완전히 몰입, 집중, 거기에 깊이 파고들라라는 거죠. 그 하나를 위해서 내가 내 삶을 정말 던져보라 라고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맞아요. 이십칠 페이지 밑에 부분 보겠습니다. 놀라운 성공을 거둔 기업들은 항상 스스로를 가장 유명하게 만들거나 가장 많은 돈을 벌어다 준 하나의 제품 또는 하나의 서비스를 갖고 있습니다. 샌더스 대령은 하나의 치킨 조리법을 가지고 케이에프씨를 시작했고요. 아돌프 쿠어스는요, 천구백사십칠 년부터 육십칠 년까지 이십 년 동안 하나의 양조장에서 만든 단 하나의 제품으로 천오백 퍼센트의 경이로운 성장세를 기록했습니다. 와, 하나의 제품, 하나의 서비스예요. 여러 개가 아니란 말이에요. 하나랍니다. 하나. 예. 이십팔 페이지 그 예를요, 구글로 들어볼게요. 그들이 가진 단 하나는 무엇이었습니까? 바로 검색이었습니다. 심플해요. 깔끔해요. 구글은요, 검색창에 막 광고도 많이 나오지 않습니다. 그냥 검색 기능 그거 하나 끝. 바로 이 검색이었다는 거죠. 이 한 가지로요, 핵심 수입원인 광고를 가능케 했습니다. 이십구 페이지. 우리가 가진 단 하나는 무엇인가를 자문하는 일을 멈추면 안 됩니다. 내가 가진 단 하나는 뭐지? 이거 스스로 질문하고 스스로 답을 내려봐야 됩니다. 처음에는 잘 모르겠죠. 근데 하나씩 하나씩 좁혀가는 겁니다. 타겟을 뾰족하게, 내 나를 예리하게 만들어 가는 거죠. 아, 칼을 예리하게 뾰족하게 만들어가는 이 작업들을 계속 하셔야 됩니다. 그 작업이 뭐예요? 질문하는 거예요. 내가 가진 단 하나는 뭐지? 나라는 인간이 할 수 있는 가장 최고의 한 가지는 뭐지? 계속 좁혀가는 거죠. 저는 바인더랑 책으로 계속 좁혀가려고 지금 계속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자, 애플의 예를 들어볼게요. 애플은 훌륭한 단 하나를 또 다른 것으로 바꾸는 동안에도 정말 중요한 겁니다. 이걸 내가 지금을 정말 최선을 다해서 하고 있는 동안에 어떻게 해요? 동시에 단 하나의 힘을 유지시킨 완벽한 사례다. 다른 걸로 바꾸는. 그러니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어떤 핵심적인 문장이 있습니다. 춤추는 고래의 실천, 춤추는 고래의 실천에서 이런 얘기가 있죠. 현재를 탁월하게 관리하면서도 어떻게 해요? 동시에 미래를 위한 준비를 철저히 해야 된다. 현재를 탁월하게 관리해야 됩니다. 지금 내가 하고 있는 이 한 가지에 집중하지만 동시에 어떻게 해요? 미래를 위한 준비도 슬슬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아니요. 철저히 해야 됩니다. 그게 애플의 힘이었습니다.
구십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애플의 단 하나는 맥 컴퓨터에서 시작했는데요. 아이맥, 아이튠즈, 아이팟, 아이폰을 거쳐서 지금 아이패드로 바뀌었죠. 그리고 아이패드는 벌써 제품의 생산 라인 가장 꼭대기에 선두 자리를 노리고 있습니다. 우리가 가진 단 하나는 무엇인가에 대해서 집중해 보셔야 돼요. 질문해 보셔야 됩니다. 자, 여기 보세요. 새로운 황금기기가 조명을 받는 동안에도 다른 제품의 생산이 중단되지 않았다는 거죠. 물론 원씽 하나에 집중해야 됩니다. 그러나 이 한 가지에 집중하면서 동시에 미래를 위한 준비는 계속적으로 물밑 작업들은 해 나가야 된다는 거죠. 세일 상품으로 전락하지도 않았습니다. 애플 기계 보세요. 할인하는 거 보셨습니까? 할인 안 합니다. 새로운 게 나와도요. 그 다, 전에 나왔던 모델들이요. 할인하지 않습니다. 그 가격 거의 그대로 가고 있습니다. 현재의 단 하나가 새로운 디자인과 기능으로 화제를 모으는 동안에도 다른 제품들은 계속해서 업그레이드 되고 있었다. 이렇게 되면 결과적으로 사용자들은 애플 제품군 전체를 갖게 될 가능성이 높아지죠. 저도 아이폰 하나로 시작했는데요. 지금 이 애플 워치 있죠? 아이패드 쓰고 있죠? 아이패드 또 하나 샀습니다. 왜 그럴까요? 좋으니까요. 하나. 자, 중요한 단어입니다. 제대로 된 하나. 어제 말씀드렸죠? 제대로 된 그 하나를 찾아야 됩니다. 제대로 된 그 하나가 또 다른 하나를 만들 수 있습니다. 애매한 거 여러 개가 아니라 제대로 된 그 하나가 또 다른 제대로 된 하나를 만들고요. 또 제대로 된 하나를 만듭니다. 어제 도미노 기억나십니까? 이 하나의 도미노가 쓰러지면서 일 점 오 배 큰 것들을 쓰러뜨리는데 첫 번째 도미노가 고작 몇 센치였어요? 오 센티미터, 요만한 작은 조각이었습니다. 그게 어떻게 됩니까? 쉰일곱 번째 갔을 때는 지구에서 달까지의 그 거리만큼의 그 높이까지 어마어마하게 커진다는 거죠. 그 시작이 뭐였어요? 오 센티미터의 작은 도미노 한 조각이었습니다. 제대로 된 그 하나가 쓰러졌을 때 그 다음, 그 다음, 그 다음 넘어가는 거죠. 제대로 된 단 하나입니다. 기업이 자신만의 단 하나를 갖게 되면 사업 자체를 완전히 다른 눈으로 보게 되고요. 지금 당신의 회사가 가진 단 하나가 무엇인지 모르겠다면 그것을 알아내는 일, 내가 가진 단 하나가 뭔지를 알아내는 일, 그게 바로 당신이 해야 될 단 하나의 일이다. 아, 여기서 질문 드립니다. 오늘 이거 정말 잘 생각해 보세요. 책에도 메모해 보세요. 노트에 기록해 보세요. 나 김민구의 단 하나는 무엇인가? 나 문지민의 하나는 무엇인가? 나, 네, 이정의 하나는 무엇인가? 네, 갑자기 생각나는 분들 이름 막 불러봤습니다. 하나는 뭘까요? 나라는 인간의 그 하나는 뭘까요? 요거 한번 잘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 하나를 집중해 보시는 거예요. 내가 지금 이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저것도 해야 돼. 복잡하죠. 그러나 이 가운데서도 하나의 정신에 집중해 봐야 됩니다. 어떤 거요? 나라는 인간의 단 하나는 뭔가? 여기에 집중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십구 페이지. 혼자 성공하는 사람 없습니다. 혼자 성공하는 사람 없어요. 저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지금 제가 뭔가 혼자 일 인 기업 하고 있지만요. 어떻게 해요? 주변에 도와주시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채팅창에 댓글도 남겨주시고 제가 뭔가 얘기하면은 그거 막 제가 놓치고 있는 것들이 많거든요. 제가 굉장히 허술한 사람입니다. 많은 분들이 막 이렇게 올려주시고 도와주고 계세요. 너무 감사합니다. 예, 너무 감사하죠. 단 하나라는 개념은 단순히 물건에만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 개념을 사람에게 적용해 보면요. 그 한 사람의 힘이 어마어마하게 큰 겁니다. 한 사람의 힘이요. The one person. 사람입니다. 사람. 결국은 사람이에요. 혼자 성공하는 사람이 없다라는 거죠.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월트 디즈니 대단한 사람이죠. 이 월트 디즈니를 도왔던 한 사람이 있습니다. 바로 누구예요? 친형 로이 디즈니였습니다. 아, 그렇구나. 이 형이 도와줬구나. 이 한 사람이 있었던 거죠. 월마트, 어마어마한 이 정말로 그 거대한, 예, 이 마켓의 창업주 샘 월튼의 한 사람은요, 장인 롭슨이었습니다. 아, 돕는 한 사람이 있었구나. 그렇구나. 사람에게는 누구나 자신에게 최초로 영향을 끼치고 자신을 훈련시키고 혹은 관리해준 가장 중요한 단 한 사람이 있기 마련입니다. 저도 많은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여기까지 왔던 것 같아요. 물론 제가 뭐 대단한 사람이 아니라 그냥 지금 제가 어떤 그냥 살아가고 열심히 성장하는 과정 중에 있지만 지금까지 요 조금의 성장을 하는 데까지 도와주셨던 정말 수많은 분들이 계세요. 누구도 홀로 성공할 수 없다. 그 누구도요. 혼자 성공하는 사람 있다 없다? 없다라는 겁니다. 아, 반드시 사람은 함께해야 되는구나. 그래서 미라클 모닝이 저는 참 좋습니다. 저 혼자 막 이렇게 했을 때에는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하다 말다 하다 말다, 아, 나는 역시 안 돼. 늘 실패, 늘 실패. 제가 강의 때마다 드리는 말씀 있죠. 실패라는 거 다시 시작하는 거예요. 근데 혼자 하면요, 그 다시 시작이 어렵다고요. 근데 이런 공동체, 이러한 시스템에 나를 밀어 넣으면 어떻게 해요? 되는 거예요. 아, 하는 사람들이 있잖아요. 함께하는 분들이요. 그래서 혼자 성공하는 사람은 없다라는 겁니다. 삼십이 페이지. 무언가를 향한 열정은 곧 어마어마한 양의 연습이나 노력으로 이어집니다. 그렇게 쓰인 시간은요, 기술로 축적되고요. 기술이 나아지면 역시 결과 또한 굉장히 탁월해집니다. 더 나은 결과는 보통 더 많은 즐거움을 불러오고요. 그러면 다시 더 많은 열정, 더 많은 시간, 더 많은 에너지가 투자되겠죠. 탁월한 성과로 나아가는 선순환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아, 이 선순환 혼자 할 수 없다라는 거죠. 함께 해야 되고요. 그 단 하나의 열정을 불러일으키는 그것을 찾아내셔야 됩니다. 삼십사 페이지. 성공한 사람들의 삶에 단 하나의 정신이 계속해서 나타나는 것은 그것이 그 누구도 부인할 수 없는 근본적인 진실이기 때문이다. 근본 진실이기 때문이다. 단 하나를 자신의 일과 자신의 삶에 적용시키는 것은 성공을 위해 당신이 할 수 있는 가장 단순하고도 현명한 일입니다.
삼십육 페이지. 그런데요, 우리는 너무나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생각해 보세요. 지금 이거 제가 리더 스피치 하고 있는 동안에도요, 저조차도요, 야, 그 다음에 내가 또 뭐 해야 되지, 뭐 해야 되지? 아주 그 세미한 어떤 생각들이 막 스쳐 지나갑니다. 선배님들은요, 지금 막 출근 준비하셔야 되고 밥 차려야 되고 너무 복잡해요. 우리는요, 너무나 많은 일을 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결론 말씀드릴 거예요. 더 적은 일을 하는 것이 더 많은 것으로 통하는 길임을 직감적으로 느끼고 있지만 알아요. 아, 내가 하나에 집중해야 되는 거 알아요. 느껴져요. 그런데 문제는 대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하는지를 모른다는 것이다. 어디서부터 내가 시작해야 되지? 뭐부터 바꿔야 되지? 모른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주어지는 무수한 선택들 중에서 과연 무엇을 어떻게 고르라는 말인가? 어떻게 해야 최고의 결정을 내리고 후회하지 않는 삶을 살 수 있을까? 제가 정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책에 나온 내용을 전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안 드릴게요. 어떻게 해요? 단 하나의 원칙을 따라 살면 됩니다. 나만의 원칙을 만드세요. 내 기준을 분명히 하세요. 그 확고한 기준을 몰아붙이세요. 꾸준히 지속적으로 끝까지 그 기준, 그 원칙을 따라서 사시면 됩니다. 포기하지 마시고요. 끝까지 한번 가보세요. 사람들의 주변의 이야기에 흔들리지 마세요. 휘둘리지 마세요. 내가 맞다라고 생각하고 결정한 거 그냥 밀어붙이세요. 그냥 끝까지 가는 겁니다. 이천이십삼 년 내가 결정한 거 있으세요? 나 이거 해야지, 도전해야지. 헬스 등록하셨나요? 뭐 등록하셨어요? 그냥 하세요. 생각이 복잡하면요, 안 됩니다. 그냥 집중하시고요. 그 하나에 몰아붙이시기를 응원드리겠습니다. 선배님, 단 하나의 정신, 내가 올해 나의 어떤 하나의 정신이 무엇인지를 한번 잘 오늘 고민해 보시고요. 기록으로 남겨보세요. 그리고 그거 붙잡으시고요. 선택하시고요. 집중해 보세요. 이 단 하나의 정신이 올 이천이십삼 년을 선배님들의 삶을 멋지게 이끌어갈 거라고 저는 확신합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도 미라클 모닝이 바로 힘이고요, 능력인 줄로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미라클 모닝 화이팅입니다.